안녕하세요, 수건도둑입니다. 오늘은 르노 마스터에 대해서 이 친구가 갖고 있는 기본 옵션 구성과 세금 포함 실구매 가격, 월 할부금까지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. 일단 23년도 1월 기준으로 밴 모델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만 알아볼 텐데, 일단 short body라고 할 수 있는 스탠다드는 할인 제외 세금 포함 약 3,470만원, 그리고 long body라고 할 수 있는 라지 사이즈는 약 170만원가량을 더한 3,640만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short body랑 long body의 차이는 일단 전장이 한 50cm, 전고가 20cm, 휠베이스라고 할 수 있는 축거가 역시나 50cm, 또한 적재함 길이도 길이나 높이에 분명한 차이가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. 이는 본인의 쓰임새에 맞춰서 그 중에서도 제일 먼저 봐야 하는 건 우리 집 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냐, 그 부분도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이제 주차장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한 2.3m부터 2.7m까지 정말 다양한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지하에 주차해야 하는 분들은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할 것 같고요. 가격 차이에 비해서 덩치 차이가 정말 많이 나기 때문에 큰 제약이 없다면 long body 쪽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. 물론 이 차의 쓰임새에 대해선 여러분들이 좀 더 잘 아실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. 그냥 사진상으로 대략 봤을 땐 이 정도의 덩치가 차이 난다. 가장 눈에 띄는 건 없던 천장이 카니발 하이리무진처럼 생겼다. 차량 휠베이스가 확 늘어났다. 특히 long body는 벤츠 마이바흐보다 약 30cm 정도 더 긴 그런 굉장한 휠베이스를 갖고 있고요. 이는 분명히 주행 성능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생각이 되는 부분. 이제 이 친구가 갖고 있는 기본 옵션 사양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죠. 첫 번째 차량의 동력계통엔 150마력 39.3토크, 복합연비는 약 11km 전후가 나오는 2.3 디젤 엔진, 그리고 6단 수동 변속기. 약간 특이한 점으로는 수동 변속기임에도 내가 잠깐 정차 시 시동을 꺼주는 오토 스탑과 스타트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. 운전석 에어백 1개, 또한 내가 주행할 때 측풍에 의해서 차량이 밀리는 것을 방지해주는 측풍 영향 보정, 차체 자세 제어 장치와 더불어서 구동력을 좀 더 능동적으로 배분을 해서 직진 주행의 안정성을 조금 더 끌어올려준다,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, 차선 이탈 경보, 불규칙한 노면에서 엔진의 토크와 제동력을 조절해서 보다 안정적인 주행을 도와주는 Extended Grip Control, 또한 트레일러에 흔들림이 있을 때 엔진의 토크와 브레이크를 조절해서 흔들림을 최대한 방지해주는 트레일러 흔들림 조절, 또한 조수석의 미러가 내 차량의 사각지대에 있는 차량을 보여주는 wide view mirror, 후방 경보 시스템, 16인치 휠 타이어, 만약 후수를 추가 옵션을 더한다면 이런 휠 커버가 들어가고요. 후방의 안개 등 차량 후면 문짝이 무조건 양쪽으로 열리는 rear twin swing door, 스타리아에선 약 40만원의 추가 옵션으로 제공을 하는 친구, 위로 열리는 트렁크와 다르게 비가 올 때 짐을 꺼내기에는 약간 더 불리하지만 지게차로 짐을 넣을 때 조금 더 효과적인 친구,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
그레이 인조가죽 시트, 3.5인치 단색 계기판 클러스터, 순간 연비나 평균 연비, 주행 가능 거리, 평균 속도 그런 것들은 다 띄워주는 친구. 또한 핸들의 각도를 위아래로 조절할 수 있는 틸트 기능, 하지만 앞 뒤로 조절할 수 있는 telescopic 기능은 빠졌고요. 사이드 미러의 열선과 전동 기능, 또한 이렇게 하단에 미러가 따로 들어가면서 사각지대를 비춰주는 친구, 후방 카메라, 차량의 히터가 돌기 전 지가 먼저 차량을 좀 더 빨리 데펴주는 PTC 보조 히터, 또한 동승석을 폴딩하면 이렇게 약간의 짐을 둘 수 있는 동승석 벤치 시트, 그리고 연식 개선 이전 모델보다 조금 더 커진 8인치 내비게이션, 티맵도 있고 내 스마트폰을 미러링 할 수도 있고 음성인식 기능도 들어가고 블루투스도 있고, 그러므로 내가 따로 내비게이션을 매립할 필요는 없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총평해보자면 18년식, 그러니까 한 5년 5만 킬로 정도 탄 중고차가 세금 및 기타 비용을 더하면 약 2,400만원, 물론 long body 기준이고요. 새 차가 한 3,640 정도 하니까 이거 새 차를 사도 나쁘진 않네. 감가가 그렇게 심하진 않은 차다. 왜냐? 쓰임새가 분명히 있는 차량이니까. 반대로 이 중고차를 사서 한 5년 더 타도 못해도 한 1,300, 1,400은 받지 않을까. 이는 본인의 예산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 차량은 밴 모델이기 때문에 다양한 옵션까지는 바라지 않아. 하지만 요즘 차량들에 다 달려나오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나 자동 변속기가 없어. 이거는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 이런 기호성 친구들과 다르게 가장 기본적인 옵션이기 때문에, 또한 에어백도 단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아쉬운 부분이다. 물론 이렇게 옵션을 하나하나 추가하다 보면 결국 올라가는 건 차값이기 때문에 이 차량의 특성상 덜어낼 건 다 덜어내고 저렴하게 만든 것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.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. 전 세계 곳곳에서 정말 잘 팔리는 밴 모델이기 때문에 상품성 하나는 분명히 좋은 차량, 캠핑카로 개조를 하시든 정말 많은 짐을 실으시든 분명 값어치는 충분히 해줄 친구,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 이제 이 친구에서 선택할 수 있는 추가 옵션 몇 가지를 간략히 알아보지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아까 설명드린 wheel hub cap 4개에 약 6만원, 그리고 다음 40만원 상당의 side door inside protector는 이게 뭔가요? 하실 수 있겠지만 순정 차량은 이제 이렇게 좀 나무 합판으로 된 그런 안타까운 친구들이 들어가는데 이 옵션을 추가하면 마감재가 보다 관리가 쉬운 친구로 바뀐다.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 15만원짜리 wheel inside protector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휠 아치가 동그스름하게 되어 있어서 공간적으로 조금 손해를 볼 수 있는데 그 친구를 이렇게 네모난 친구로 바꾸면서 이 위에 뭘 올려두든 조금 더 공간 활용성이 좋아진다. 그리고 다음은 7만원 상당의 LED room lamp, 물론 이건 직접 교환하시면 훨씬 저렴하게 하실 수 있겠죠. 그리고 다음은 20만원 상당의 카고 램프, 그러니까 적재함 상단에 들어가는 LED 램프, 85만원짜리 roof rack, 또한 여기 보시면 뭔가 밟고 지나가기 좋은 그런 발판이 약 25만원에 들어간다. 또한 기존 고무 카매트가 이런 직물 타입도 선택할 수 있다. 가격은 3만원. 그리고 4만원짜리 크롬 sun visor, 25만원짜리 설치형 공기청정기, 그리고 25만원의 전방 카메라 추가, 또한 95만원에 설치할 수 있는 around view라고 할 수 있는 360도 sky view, 물론 이 친구를 추가하면 방금 설명드린 전방 카메라는 설치할 수 없다. 차량의 덩치가 굉장히 큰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타는 그런 승용 모델과는 굉장히 다른 이 르노 마스터를 구매하시는 분들의 특징, 운전 경력이 상당하신 분들이 타기에도 엄청나게 큰 차량이기 때문에 중고차들을 싹 보더라도 이 옵션은 상당히 인기가 있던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최종 차값을 알아보자면 르노 마스터 라지의 기본 차값 할인 제외 세금 포함 약 3,640만원, 여기에 스카이뷰 한 가지를 추가한다면 최종 차값은 3,735만원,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할부금을 간략히 알아보자면 초기에 납부해야 하는 세금 및 기타 비용을 제외한 3,565를 전액 할부 시 36개월에 110만원, 60개월에 70만원, 선수금을 1,000만원 정도 납부한다면 36개월에 83만원, 60개월에 54만원, 선수금을 2,000 정도 납부한다면 24개월에 77만원, 36개월에 53만원, 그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.